막 성질 나니까 빨리 찍어요. 내 위치 말고 계속 하나님께서 어? 누가 누굴 쐈어?
쌌다고?
응.
씨발, 니 소리 들리거든? 니 거에서? 아저씨, 니 거에서 안 들려요.
그렇군요.
네, 당신 거에서 안 들려요. 쌌다고. 씨. 더럽게. 아, 히바나. 아니야, 나, 이- 아니야.
아, 빨라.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이 집 국밥은 정말 일품이란 말이야. 고기도 벅벅하고.
Insertion in ten seconds.
이 집 국밥은 정말 일품이란 말이야.
이 층이네.
Five seconds to insertion.
이 집 국밥은 정말 일품이란 말이야.
You've located a bomb.
국물도 벅벅하고 건더기도 많이 들어가 있어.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거드기도 많이 주고 고기도 뻑뻑하고 고기도 많이 주네.
내가 씨름, 내가 씨름했을 땐 이건 거의 맛이었지. 아, 이거 같이 하면 재밌는데 이게 매칭이 잘 안 잡혀? 아, 예, 그래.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All set to blow it up. Going live.
나왔음요.
아, 존냥이 많은 놈.
아, 족땡이 왔누.
한번 실전을 해봅시다.
족땡이 안녕하냐. 족땡이 안녕하냐.
이 게임 패, 패대마냥 쉽, 패대마냥, 패대마냥 아니, 패대마냥 존나 쉬움.
존나 어려. 존나 어려. 여총 없냐?
페데 마냥 존나 어려워.
패드보다 어려울 것 같은데?
응, 훨씬 어려워.
에이, 야, 그래도 그것보다 어려울까?
데센. 그 이상이야.
아, 그거 말고.
뭐야.
조작, 조작감, 주, 조작감 존내 답답한 원래 모바일 게임인 모던 컴뱃 파이브가 하나 있거든?
레귤러를 해도. 응.
조작감 존나 존맛 게임이야, 씨발. 할게 못해, 할게 안 돼.
이 게임 혼자선 절대 못해. 고인물들은 혼자 깼는데,
다크님 계십니까? 다크님?
어?
아, 계시는구나.
Defuser has been recovered.
딥, 딱,
몇, 몇 라운드예요?
저 남, 지금 일어난다, 안 돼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음, 자, 딥.
음, 훈련장이나 하고 있겠습니다.
Down to one friendly.
아씨. 와!
보고 계시네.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와! Shit.
자, 실전이다.
아니에요, 저 나가면 돼요. 나오면 돼요, 지금. 나오면 돼요.
아,
나왔어, 이미. 씨발, 나 지금 못 내기? <laughs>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나 리전하고, 나 지금 금방 카비한테 신문당해.
그, 렉, 네,
아, 팀 슈더야지. 막, 님, 닉네임.
피피에스 사십 오십일, 사일오일.
아니요, 그냥 제가 제 거 드려요. 에, 잠깐 기다려봐. 그냥 내 거 드려요? 아니면 님 걸, 님이 저한테 주실래요? 그냥, 님 그냥 채팅.